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 평생 다윗을 쫓는데 몰두하며 시간을 허비했습니다. 그 마지막은 참으로 비참했는데요. 전쟁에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던 사울이 블레셋과 길보아 산에서 전투를 하다가 패배를 합니다. 그리고 활 쏘는 자의 화살을 맞고 중상을 입게 돼요. 사울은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것을 직감하고는 이 할례받지 않은 야만인들에게 죽임을 당한다는 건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옆에 있는 보좌관에게 부탁을 합니다. 너가 나를 죽여달라고. 그런데 한 나라의 왕인데, 그리고 자기가 조금 전까지 섬긴 주인인데 어떻게 죽일 수 있겠습니까? 머뭇거리니까 사울이 자기의 칼을 빼서 땅에 박아서 거기에 엎어지면서 자결을 하죠. 그렇게 사울의 생은 마감이 됩니다. 그 다음날 블레셋 사람들이 이 전장을 수색하면서 시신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사울과 그리고 세 아들의 시체를 발견합니다. 그리고는 그들의 머리를, 죽은 시신의 머리를 잘라내서 다곤 신전에 걸어둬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우리의 신이 이겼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신들의 고대 전쟁은 신들의 전쟁이니까 우리의 신이 이겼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갑옷은 벳산 성벽에, 그 시체는 벳산 성벽에 걸어두고 갑옷은 아스타롯 신전에 걸어둡니다. 그렇게 아주 비참하게 생이 마감이 되죠. 그런데 그 소식을 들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특공대를 조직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밤에 틈을 타 사울과 이 세 아들의 시체를 가져와서 장례를 치러주고요, 7일 동안 금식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사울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에요. 그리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요단 동편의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입니다. 왜 같은 지파 사람도 아닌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 죽음을 무릅쓰고 그 시체를 가지러 갔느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성스럽게 장례를 치러줬냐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누가 와야 됐냐면요, 이스라엘 지파의 장수들이 오던지 아니면 고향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와서 이 장례를 치러주냐는 것이죠. 그들의 행동을 이해하려면 35년 전의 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사울이 사무엘에 의해서 이제 왕으로, 첫 번째 왕으로 뽑히게 돼요. 그리고 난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암몬 족속이 그 접경에 위치한 이 길르앗 야베스라는 지역을 칩니다. 길르앗 야베스에 사는 이 므낫세 반지파 사람들은 그들을 방어할 힘이 없었어요. 결국은 암몬에게 두 손 들고 항복하고, 그리고는 우리가 조공을 줄 테니 우리를 살려달라고 애원을 합니다. 그러면 어차피 항복을 받았고 조공을 주는 것이니 그냥 노예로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받아줬어야 맞는 건데 이 잔인한 암몬 족속들이 한술 더 떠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무엘상 11장 2절에 이렇게 말해요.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항복을 하고 조공을 드리겠다라고 말했으면 그렇게 끝났어야 되는데 뭐라고 하고 있어요? 오른쪽 눈을 다 빼야 너희를 살려주겠다라는 거예요. 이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만 한 얘기가 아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렇게 만들어 버리겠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초대 왕으로 선출된 사울이 이 소식을 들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고 의로운 분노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베냐민 지파의 사울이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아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암몬과 한판 전쟁을 벌이는데 그때 나하스의 암몬 군대를 완전히 박살을 내버립니다. 그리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구원해내죠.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35년 전의 일인데 이때 받은 사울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고 적진까지 가서 살아있는 사람을 구원해내는 게 아니라 죽은 자의 시신을 가지러 갔고 또 정성껏 장례를 치러줬다라는 거예요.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렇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과 같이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요, 반드시 보답하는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네. 1951년 호주의 한 병원에서 14살 소년이 아주 심각한 질병으로 한쪽 폐를 제거하는 대수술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13리터에 달하는 수혈할 피가 필요했던 거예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이 소년의 혈액형이 RH-A형이었다는 거예요. 아주 희귀한 혈액형이었다는 겁니다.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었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생명에 대한 희망이 점점 사라져 갈 때 의료진이 백방으로 알아봐서 피를 조금씩 모아 13리터가 모아졌고 그것으로 인해 수술을 시작했는데 은혜 가운데 잘 끝났고 감사하게도 건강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렇게 목숨을 건 소년은 그때부터 결심을 하게 돼요. 얼굴도 모르고 수많은 사람들이 조금씩 피를 모아 살려준 인생이니 나 역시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헌혈을 시작할 수 있는 18세의 나이의 때부터 헌혈을 시작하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그 소년의 피 속에는 레소스 병이라고 하는 병의 항체가 담겨져 있었던 거예요. 이 레소스 병이 뭐냐면 엄마가 여인이 아이를 잉태하면 아이와 아기의 혈액형이 같아야 되는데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이는 거의 죽는다는 겁니다. 치사율이요, 100명의 아이 중에 17명이 죽는다는 거예요. 이게 레소스병입니다. 어마어마한 치사율이죠. 예, 그런데 그 레소스병을 치료하는 항체가 이 소년의 피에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피로 아기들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소년은 그 후로부터 헌혈을 할 수 있는 나이인 81세의 나이까지 무려 60년이 넘는 세월 동안 1200번의 헌혈을 합니다. 그 덕분에 무려 신생아가 240만 명이나 목숨을 건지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소년의 피로 인해 백신 주사가 만들어져서 이제는 레소스 병에 대한 치사율이 0%라고 합니다.
그 소년이 지난달 2월 17일 88세의 나이로 소천한 세계에서 가장 많은 혈액을 기증해서 황금팔을 가진 사나이라고 별명을 얻게 된 호주의 제임스 해리슨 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제임스 해리슨 씨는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그 은혜를 보답하고자 평생 헌혈을 하면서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누군가를 살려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를 은혜로 모르는 사람도 있고요. 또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는데 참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은 짐승만도 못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제임스 해리슨 씨처럼 또 길리안 야베스 사람들처럼 어떤 희생도 감수하며 은혜를 갚는 사람도 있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은혜를 갚는 그런 보답하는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반드시 의리 있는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1970년 초에 현대건설은 국내에서 가장 큰 건설 회사였어요. 그런데 많은 건설을 수행하다 보니까 이 경제적 상황이 악화됐을 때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되어지고 결국은 굉장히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정주영 회장이 경쟁회사이면서 오랜 파트너인 삼성의 이병철 회장을 찾아갔고 그 상황을 설명하면서 도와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러자 이병철 회장은 삼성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현대를 도왔습니다. 그 결과 현대는 위기를 극복하게 되었어요. 그 은혜에 감사해서 정주영 회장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잊지 않고 기회가 된다면 반드시 돕겠다라고 그래요. 1980년대에 삼성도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한국 경제는 고금리로 불안정한 금융 환경으로 인해서 많은 기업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때 정주영 회장이 나서서 삼성은 내 형제와 같으니 내가 돕겠다고 하면서 삼성을 도왔고, 삼성 또한 금융위기에서 극복할 수 있었고 우리가 잘 아는 한국 경제를 떠받드는 두 개의 기업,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배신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필요할 때는 이용하고 필요 없으면 쉽게 버리고, 한 번의 실수나 갈등으로 쉽게 등을 져버리고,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신뢰조차도 한순간에 무너뜨리는 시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극단적인 이기주의로 인해서 타인과의 관계는 그냥 이익의 관계로 변질되어 의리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시대.
그런데 여러분, 결국 배신과 이기주의는요, 처참한 실패를 가져옵니다. 반면에 의리와 신뢰는요, 축복을 가져와요. 여러분, 드라마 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죠? 드라마 보면 악인이 이기는 거 봤습니까? 아니죠. 예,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이치라는 거예요. 이건 드라마에서뿐만 아니라 성경에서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입력해 놓은 하나님의 섭리에 담겨져 있는 진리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은 다 의리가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남편을 잃고 아들 둘을 잃고 타지에서 홀로 된 나오미라고 하는 그 여인 곁에 그 시어머니죠. 롯이 끝까지 남아 어머니를 돌봅니다. 하나님 그런 롯을 축복해 주시죠. 다윗과 요나단, 여러분 잘 아시죠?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했을 때 그 생명을 구원해 준 이가 요나단이었습니다. 그렇게 서로 자기의 생명같이 사랑했던 우정이었어요. 요나단이 죽었습니다. 그에겐 아들이 있었어요. 므비보셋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절름발이었습니다. 다윗이 그를 양자 삼아서 왕궁에서 함께 살도록 했다라는 것이죠. 사도 요한, 우리가 잘 아는 사도 요한, 예수님께 가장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는 평생 주님에 대한 신의를 저버리지 않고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를 모시면서 평생 그 의리를 지키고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많은 은혜를 받았던 누가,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병들었을 때, 힘없고 약했을 때 떠났습니다. 근데 누가는 의사로서 옆에서 끝까지 남아 바울을 돌보는 의리 있는 신앙인이었어요. 이렇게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의리가 있었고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축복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의리는요, 좋을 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 의리 한다고 의리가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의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 하는 거예요. 어려운 고난의 시기에 곁에 있어 주는 게 의리입니다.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반드시 의리 있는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의리를 지켜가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리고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반드시 존중하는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쨌든 사울은 한 나라의 왕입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년 동안 사울에 쫓겨다녔던 다윗도 사울을 무려 2번이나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사울의 시체를 가져와서 장례를 치르고 7일 동안 금식을 했다는 건 자신의 왕으로서 존중을 다하는 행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 슈퍼볼에서 최우수 선수로 뽑혔던 피츠버그 스틸러스의 하인즈 워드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하인즈 워드는 주한미군인 흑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인 김영희 씨 사이에 태어난 혼혈아였어요. 여러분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엄마 같아 보이지 않고 전혀 아들 같아 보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미군 남편이 함께 미국으로 가자라고 해서 미국에 왔는데 아내를 버리고 이혼해버리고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버림받고 홀로 하인스 워드를 키웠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민자라 잘 알잖아요. 영어 못하는 이방 여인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한계가 있죠. 식당에서 접시를 닦든 마트에 점원을 하든 호텔 청소부로 일을 하든 하루에 몇 시간 자지도 못하면서 이 하인즈를 키웠습니다. 그렇게 키운 하인즈는 엄마의 마음도 모르고 피부색도 다르고 작은 동양인인 엄마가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볼까봐 길에서 어머니를 봐도 못 본 척하고 어머니가 낡은 차로 학교에 데려다 줄 때면 친구들이 한국계라고 놀릴까봐 의자 깊숙이 몸을 숨기곤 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그런 모습을 보고 말없이 눈물을 흘리시던 어머니의 모습을 보고는 어머니에 대한 이 삐뚤어진 마음을 고쳐먹기 시작했어요. 하루 종일 허드렛일하며 자기 몸을 돌보지 않고 번 돈으로 아들이 원하는 것을 해주려 했던 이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하인스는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소리 없이 울고 있으면 어머니 앞에 쪼그리고 앉아서 함께 눈물을 뚝뚝 흘리고 그 슬픔을 다 해야 할 수는 없지만 그 어머니의 눈물은 그 누구도 아닌 자신을 위한 것이었음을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 김영희 씨는 매우 독실한 크리스찬이었어요. 하인즈가 슈퍼볼에서 MVP로 선정될 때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의 기도와 헌신적인 사랑이 지금의 나를 만들어.
이 어머니의 기도와 그 헌신의 사랑이 나를 만들었다. 여러분, 자식들도 부모님의 은혜를 알면요, 아무리 볼품없는 부모라도 존중하고 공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반드시 존중하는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나중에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행동을 듣습니다. 그들이 죽음을 각오하고 적진에 들어가서 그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를 치렀다. 그리고 7일간 금식을 했다. 이 소식을 다윗이 들어요. 그리고는 사무엘하 2장 5절 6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당시 다윗은요, 최고의 왕입니다. 이스라엘의 왕만이 아니라 그 지역에서의 최고의 왕이었어요. 근데 그 왕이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그 말씀 열어주세요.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예, 예. 축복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왕이 하나님에게 축복하고 하나님에게 복을 빌어주고, 그죠? 그리고 자신도 갚겠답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셀 수 없는 많은 은혜를 받고 살아요. 부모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우리는 살아가고요. 그리고 가족들, 또 친지들, 또 친구들, 신앙 공동체를 함께 이루어가는 교우들로부터도 우린 많은 은혜를 받고 살아가고 있어요. 특별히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사건이 없었다면 우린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은혜를 갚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그 은혜에 보답하면서 의리 있는 행동과 존중하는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이에 대한 고민을 우리 시편 기자가 하는데요. 116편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이 물음 앞에 이 시편 기자가 세 가지를 말씀하는데요. 구원의 잔을 들겠다는 겁니다. 이 구원의 은혜에 대하여 감사의 제사로 보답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 받은 이 구원의 은혜를 갚는 방법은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르다라는 건 에크라라는 동사이거든요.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겠다는 다짐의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어요. 다시 말하면 기도자가 되겠다는 겁니다. 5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하는 조지 뮬러 목사님은요, 이 땅에서 단 한 가지 종류의 빈곤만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기도의 빈곤이라는 거예요. 기도의 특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지 못함으로 오는 삶의 곤고함. 돈이 없어서 빈곤한 것이 아니라 기도가 없어서, 가진 것이 부족하고 부족해서 불행한 것이 아니라 기도가 없어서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할 수 없어서 불행한 것이라고. 그래서 이 땅에서의 빈곤은 하나, 기도의 빈곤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함께 아파하고 공감하는 중보 기도자가 되는 것이 바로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행할 행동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서원을 갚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서원을 하죠? 서원의 형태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무엇 무엇 해주시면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서원할 때가 언제예요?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혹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우리가 시편 116편을 다 보진 않았지만 이 시편 기자도 동일했습니다. 고난 중에 있었어요. 그때 서원을 합니다. 여러분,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서원을 하죠. 어떤 서원을 해요? 하나님, 나를 살려주시면 내가 다시 니느웨로 가겠습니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예, 우리가 서원할 때 보면 결국 뭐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다시 사명을 감당하겠다라고 하는 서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속의 은혜를 갚는 세 번째 방법이 있다면 사명자로 살아가는. 사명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와 목적입니다. 사명 때문에 살고 사명 때문에 죽는 거예요. 먹고 살려고 산다면, 야, 여러분 너무 비참하지 않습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지금 내가 숨을 쉬고 있으면 너무 인생이 고단하지 않을까요? 예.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인 리빙스턴 선교사는요, 이렇게 아프리카 선교를 하면서 터득한 믿음이 있는데 그게 뭐였냐면 사람은 자기 사명이 끝나기 전까지는 결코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언젠간 죽는다면 사명을 다하는 날인 것입니다. 방황이란 꿈을 잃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사명 잃고 살아가는 것이 방황입니다. 실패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는 성공의 반대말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살 수 있고 하나님 없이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가치관 속에서 하는 모든 행동과 결과물이 실패인 겁니다. 그래서 설령 세상 사람들이 성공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없이 했다면 그건 실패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자로, 중보기도자로, 사명자로 사는 것이 바로 은혜에 보답하는 행동이고 의리 있는 행동이며 하나님을 존중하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그 은혜를 기억하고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 살 것인지 아니면 그 은혜를 잊고 그냥 살아갈 것인지는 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 있어요. 오늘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처럼 그들이 보여준 것처럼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반드시 행동으로 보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두지 않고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 은혜를 아는 사람이 되어서 One step forward, 한 걸음 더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들은 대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말씀 들으면서 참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사람들이 떠오르신 분이 계십니까? 우린 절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은혜를 베풀기도 하고요. 은혜를 받으면서 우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럼에 있어서 은혜를 알고 살아간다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늘 깨닫고 사는 것은 삶의 자세가 달라져요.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좀 더 그 은혜를 갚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 대한 보답하는 행동, 또 의리 있는 행동, 존중하는 행동이 나오죠. 배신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서 그냥 쉽게 배신하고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는 그때의 단돈 일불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그런 어리석은 선택이 아닌, 행동이 아닌 정말 의리 있는 행동을 하게 되며 보답한다는 겁니다. 신실한 예배자로 사는 것, 또 정말 아파하는 사람과 함께 아파하며 그 아픔을 함께 공감하며 중보 기도자로 사는 것, 그리고 내게 주어진 그 사명의 자리에서 이탈하지 않고 그 사명을 올곧게 지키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받은 은혜를 보답하는 것이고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사람들에 대한 보답이 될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 들은 대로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